안녕하세요. 오마이딜러 박용석 팀장입니다. 오늘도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국내 대형 세단 중에서는 가장 인기가 많고 가장 많은 분들이 최근 들어 문의를 주시는 그런 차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제 옆에 있는 기아의 더 K9 차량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유튜브 영상이라든가 이렇게 좀 저렴한 가격대의 더 K9 찾아보시다 보면 옵션이 좀 빠져있는 차량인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옵션 또한 썬루프까지 포함해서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셔도 좋으실 만큼 빵빵한 옵션 또한 들어가 있고요. 카드키도 들어가 있고 용도 이력이라든가 렌트 이력 전혀 없는 차량으로 정말 완벽한 스펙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더 K9 3천만원 내외에서 찾으셨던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기아의 더 K9 3.8 AWD 그랜드 플래티넘 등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상당히 상위 트림이라 정말 옵션 빵빵하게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2019년식에 교환 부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현재 주행거리 12만 킬로를 주행을 했는데요. 용도 이력이라든가 렌트 이력 없는 정말 깨끗한 스펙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오마이딜러에서 준비한 가격 3,179만원이라는 정말 매력적인 가격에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전체적인 스펙 정말 훌륭했는데 차량의 컨디션 어떨지 저랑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중고차를 구입하러 오시면 이 안쪽 공간을 이렇게 후레쉬로 비춰보시면서 엔진 오일 누유라든가 냉각수 누수가 있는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데요. 사전에 제가 미리 체크해봤지만 따로 말씀드릴 부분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바닥면과 나사 탭 쪽을 확인을 한번 해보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확인을 해보셨을 때 좀 오염이 많이 되어 있거나 카본 슬러지가 많이 찌꺼기가 껴있다고 한다면 엔진 블럭 안쪽의 상태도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꼭 체크를 하시면서 전 차주분께서 소모품 관리 어떻게 잘 하셨는지를 가늠을 해보실 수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정말 완벽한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강조를 여러 번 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냉각수 보조 탱크 쪽을 확인을 해봤을 때도 보조 탱크 안쪽에 냉각수의 색상과 양도 체크를 해보시지만 그 냉각수 표면 위쪽에 어떤 부유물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둥둥 떠다니지는 않는지 이런 부분 같이 체크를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정말 소모품 관리 적극적으로 잘해주신 차량이라 훌륭한 컨디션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지금 듣고 계시는데요. 지금 들으시는 것처럼 3.8 자연흡기 엔진답게 부드럽고 안정적인 그런 사운드 들려주고 있습니다. 엔진룸 커버 쪽에서 느껴지는 이런 진동이라든가 패턴 자체도 정말 일정하고 완벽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레벨 게이지 안쪽을 후레쉬로 비춰서 봤을 때 구멍 안쪽에서 하얀 연기를 뿜는다던가 백연, 흑연 같은 연기 혹은 엔진 오일을 뿜는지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데요. 그런 부분 전혀 없이 엔진의 컨디션 또한 정말 훌륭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외관 상태 이제 둘러보실 텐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교환 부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지만 그래도 외관에 어떤 특이사항이 있는지 저랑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범퍼, 휀다 그리고 보닛 간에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외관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95% 정도로 정말 좋은 컨디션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운전석 앞바퀴 휠, 작은 스크래치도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의 깨끗한 컨디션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측면 쪽에 있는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repeat 정말 깨끗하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준비가 되어 있고 사각지대 감지 센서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측면에서 봤을 때 썬팅의 관리 상태라든가 하이 글로시의 마감재, 크롬의 마감재 또한 물때가 끼거나 잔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도어 캐치 안쪽에 역시나 손톱에 의한 잔 스크래치 느껴지지 않고 도어 캐치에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측면에서 봤을 때 문콕, 단차, 스크래치는 정말 1도 찾아볼 수 없다는 표현이 정확할 것 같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나 앞타이어와 마찬가지로 90% 이상으로 넉넉한 컨디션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뒷바퀴 휠 컨디션에도 주차를 굉장히 잘 해주신 것 같은데요. 작은 스크래치 하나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의 정말 깨끗한 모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후면으로 넘어왔는데요. 후면부의 디자인은 정말 호불호가 있다고 표현을 하는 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좀 더 젊은 감성을 찾으시는 분들이 더 많이 찾아주시기 때문에 요즘 들어 조금 더 문의량도 늘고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기도 합니다. 후면부에 있는 썬팅 부분에 지금 열선이 지나가기 때문에 기포가 찬다거나 들뜸 현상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 부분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크롬 마감재라든가 엠블럼, 양쪽 테일 램프에도 작은 스크래치 하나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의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테일 램프 주변에 그리고 범퍼 측면 쪽에 작은 스크래치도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주차 스크래치는 하단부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도 따로 말씀드릴 부분 없고 후면부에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테일 램프를 주변으로 봤을 때 범퍼와 휀다 그리고 트렁크 간의 단차 역시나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깨끗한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 쪽의 전체적인 마감재 관리를 살펴봐도 반대쪽과 마찬가지로 정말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썬팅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트렌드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반사 썬팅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빵빵한 옵션, 플래그십 세단답게 이렇게 ghost closing door 4개의 도어 모두 정상 작동하는 것까지 제가 모두 체크를 해봤습니다. 전면 유리 쪽에도 썬팅의 관리 상태 매우 좋고요. 스톤 칩이 있거나 실금이 간 현상은 이렇게 와이퍼 하단 쪽까지 둘러봐도 따로 말씀드릴 부분 없이 깨끗합니다. 본닛 쪽에는 아무래도 스톤 칩이 굉장히 좀 취약한 부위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꼼꼼하게 체크를 하는 부위 중에 하나인데요. 역시나 붓터치 자국 하나 말씀드릴 부분 없이 깨끗하다는 점 강조 한번 드리겠습니다. 양쪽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외관 관리에 신경을 많이 써주신 게 느껴지고 있는데요. 그릴 쪽에 보시면 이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위치해 있습니다. 범퍼 쪽에 있는 크롬 마감재라든가 각종 마감재 관리 상태 정말 너무나도 깨끗한데요. 외관 관리 물론 연식이라든가 주행거리도 괜찮지만 그에 비해서도 정말 훌륭하게 관리를 잘해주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해 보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동식 파워 트렁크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 부드럽게 작동 잘해주고 있고요. 안쪽 공간 보시면 역시나 국내 대형 세단은 이 실내 공간 잘 뽑는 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매우 넓고 쾌적한 공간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넘어오시면 도어 쪽 보시면 정말 화려하다는 느낌 받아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상단에는 이렇게 2열의 프라이버시를 위한 2열 커튼 준비가 되어 있고요. 도어 캐치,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우드로 포인트를 줘서 조금 더 고급 세단다운 느낌을 확실히 받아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legroom과 헤드룸의 공간 보이실 텐데요. 정말 넓고 쾌적한 공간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죽 시트의 상태 또한 가까이에서 이렇게 비춰봐도 따로 말씀드릴 부분 없이 정말 깨끗하게 사용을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Armrest 쪽 지금 살펴보시면은 armrest 쪽에 다양한 버튼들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시트를 제어할 수 있는 전동 시트 버튼 위치해 있고요. 열선 통풍 시트 버튼, 미디어 제어하는 버튼 다양하게 깨끗한 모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 보고 계시는데요. 2번까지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옆에 이렇게 스마트라는 문구 보이실 텐데요. 운전자의 체형에 따라서 자동으로 스마트하게 시트를 조정해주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윈도우 버튼 제어하는 이런 각종 버튼의 사용감 정말 깨끗하게 위치해 있고요. 스피커 같은 경우에 도어 쪽에만 이렇게 3개가 위치해 있는데 정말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물씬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보시면 대시보드 쪽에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 확인 가능하시고요. 안쪽에 전체적인 공간, center fascia, 조수석 가죽 시트, 운전석 가죽 시트의 이런 사용감 또한 직접 보시는 것처럼 정말 너무나도 깨끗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핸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가죽 소재를 사용을 했고, 요 안쪽에만 이렇게 리얼 우드 같은 마감재를 사용을 했는데요. 정말 클래식하면서도 우리나라 남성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만한 그런 디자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같은 경우에는 차간거리와 핸들 조향까지 제어할 수 있는 반자율 주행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핸즈프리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전동식 telescopic 기능, 자세 제어 장치, 차선 이탈, 사각지대 센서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랜드 플래티넘 모델이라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디스플레이 계기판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RPM 게이지 정말 일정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시인성 또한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정말 화려하게 퍼포먼스적인 부분까지 같이 누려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안쪽에 있는 중앙에 있는 디스플레이 또한 굉장히 선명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와이드하기 때문에 시인성 또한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이렇게 다양한 부분들을 제어할 수 있는 옵션들 직접 확인이 이렇게 가능하시고요. 후방 카메라 화면 살펴보실 텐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백화현상 낀 거 없고요. Around view 화면까지 굉장히 깨끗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핸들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조향 지시선 정상적으로 작동 잘 해주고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맵이라든가 미디어 장치들 버튼으로 제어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날로그 시계 아래쪽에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지원해주고 있고요. 핸들 열선 버튼 그리고 공조기 제어하는 버튼들 위치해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보시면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패드 준비가 되어 있고요. USB 단자, 12V 단자 위치해 있습니다. 전자식 기어노브 주변으로 봤을 때는 드라이브 모드 제어하는 버튼, 오토 홀드 버튼, 그리고 아까 보셨던 디스플레이 제어하는 버튼과 다이얼 위치해 있고요. 카메라 버튼과 리어 커튼 전동식으로 제어 가능합니다. 상단 쪽에 보시면 썬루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네, 이렇게 작동 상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 부드럽게 정상 작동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기아의 더 K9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오늘 준비한 차량 정말 가성비 좋고 무엇보다 관리 상태가 정말 좋았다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물론 오늘 준비한 차량 외에도 동급의 차량 혹은 조금 다른 스펙의 차량에 대해서 중고차 구입 관련 궁금하신 부분들 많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언제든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항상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차량 그리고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마이딜러 박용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